안녕하십니까, 루어어택의 정주복입니다. 예, 아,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? 여보 추석은 <laughs> 저는 뭐 <laughs> 아, 너무 힘들었네. 구월 이일날 다리를 다치고 나서, 아, 이게 조금 한 이 주 기부스하고 있다면 이 주 기부스하고 풀고 나서 보자라고 했는데, 야, 역시 손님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. 조프리 이게 고생한다, 한번 금가고 이러면 쉽게 안 낫는다 얘기하는데, 아, 저는 좀 이게 알다시피 좀 건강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사, 저 괜찮습니다. 이 주 있다 풀면 괜찮겠지 했는데, 아, 풀었는데도 풀긴 풀었거든요 지금. 예, 풀었습니다. 풀고 지금 이제 운동화 신고 있는데, 이 뭐라 해야 되지? 발등이 금간데가 있어요. 금 딱 간 그 부분만 동그랗게 부어가지고, 아, 굉장히 아프더라고요. 디디면 좀 아파. 디디가 자꾸 아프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, 아, 이게 풀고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다리가 아주 아파가지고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시월 달이기 때문에 한 달 다 돼가거든요. 아마 다음 주 되면 그래도 조금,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? 지금 하루하루 달라지기 짙으면 많이 좋아졌어요. 예, 많이 좋아져가지고 굉장히 이제 점점 많이 나아져가고 있습니다. 이제 촬영 영상으로 좀 <laughs> 나가고 싶네요. 지금 반탐 랜덤박스랑 코반 랜덤박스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품들이 솔직히 이제 판매를 하려도 사고 싶게 제품이 있는 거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제 아, 이거 마지막일 것 같다면서 저번에 촬영하면서 마지막인 것 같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번에는 제가 어, 일단 하호피싱 구매, 구매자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언제든지 솔직히 뭐 우리 가게가 최저가다라고는 말 못 하거든요. 다른 데에 비교해봐도 큰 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라고는 좀 더 다 자세하게 물어볼 수 있는 거. 물론 저도 최대한 인터넷 가격을 맞추려고 하는데 대기업들한테는 못 이깁니다. 큰 데들 와, 장난 아니거든요. 가들은 백마진까지 다 녹여버립니다. 야, 장난, 장난 아닙니다. 그러면은 제가 가격으로 싸울 수가 없어요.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어, 친절한 대응, 그리고 제가 아는 거 모두 다 가르쳐 드립니다. 쓰잘데기 없는 거 말 안 합니다. 딱 필요한 것만 팩트만 짚고 딱 넘어가서 장비 조합이나 장비 세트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뭐뭐가 있는데 뭐뭐가 더 필요한 것 같다, 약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제, 제가 아는 거는 최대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. 예, 그래서 이 하호피싱을 이제 구매자들, 우리 구독자들이죠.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또 많이 이용하시고 해서 항상 고맙습니다. 그래서 어, 요번에 저번에도 정말 마지막이 될 거라고 했는데, 요번에 케이텍 이사인하고 어, 케이텍 크레이지 플래퍼 이거를 삼 점 육 인치랑 좀 시켰거든요. 아직 도착 안 했습니다. 내일 아마 도착할 건데 내일 해서 조금 세트를 해서 어, 택배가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요번 랜덤 박스는 어, 똑같습니다. 요번 똑같은데 어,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어, 이지사이너 같은 거는 뭐 아시다시피 이거는 뭐 어, swimming worm에서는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shad worm이라고 하고 이게 버즈형하고 swimming worm하고 달라요. 약간 이게 이지사이너 보면 웜이 슬립 하거든요. 슬립 되어 있는 이유가 물살을 잘 타고 움직이라고, 그리고 슬로우, 천천히 감는 슬로우에도 굉장히 액션이 오래 나옵니다. 예, 한마디로 딱딱한 것들은 슬로우 액션에서 액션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근데 야들은 엄청 잘 나와요. 그래서 장점은 정말 부드럽고 좋은데 단점이 있겠죠. 조금 꼬리 잘 뜯어먹어. 그리고 웜이 좀 약해요. 이게 그 약간 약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이게 근데 반대 생각해보세요. 입질 못 받을래요? 입질 받아가지고 고기 낚을래요? 네, 맞잖아요. 이거는 뭐 상대적인 어, 선택이니까. 저는 이 사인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Crazy Flapper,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, 호그 웜인데 제가 이 웜을 좋아하는 게 테일이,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설명을 해야 되지? 테일이 그냥 꼬리가 있으면 일자가 아니고 약간 가리막이 있어요. 가리막이 있어가지고 물살이 움직이거나 stop and go, 스톱했다가 감을 때, 스톱했다가 감을 때 저항이 걸리면 야가 굉장히 많이 팔락팔락팔락거려요. 그리고 펀칭을 했을 때에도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뚫고 어, 꼬리에 집중시켜가지고 좀 바이트를 잘하는데 해야 되나? 예. 그래서 펀칭했을 때도 굉장히 좋은 웜이에요. 단점이 캐릭터가 좀 비싸. 예, 좀 비싸.
Yes.
요번에는 기본 구성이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이제 이지사이너하고 어, Crazy Flapper, 그리고 바늘, 이거 바늘을 요 세트로 맞추면 되거든요. 바늘 요, 이거 쓰시면 되고, 거기다가 요거는 이마까지 topwater. 지금 요거 아마 요 topwater가 뒤에 꼬리가 있어요. G, G꼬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페인실 베이트인데 약간 G 수초가 덤성덤성 나 있는데 G꼬리 사용하면 되거든요. 어, 뺐다 꼽을 수 있게 돼 있어요. 음. 그리고 십사 파운드 monoline. 그리고 또 하나는 똑같이 이지사이너랑 웜, 훅, 그리고 바젤. 어, 제가 영상에 쓴 바젤. 그리고 거기에 맞게 모노 십 파운드. 그리고 또 하나는 똑같아요. 웜 두 개, sinker. 요번에는 요거에 왜냐면 어, 요 minnow가 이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플레이 swimmer 같이 세트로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더 가격을 육만 원 맞출 수 있게끔 제가 요걸 넣었어요. 그리고 라인도 십 파운드. 그리고 요거는 종합 세트. 요거는 종합 세트인데 제가 좋아하는 shallow crank, shallow crank, vibration, 그리고 spinnerbait, 그리고 훅, 그리고 웜, 그리고 라인까지. 예. 이게 이제 기본 구성으로 네 개를 세팅해 봤습니다. 가격은 지금 거의 육만 원에 맞춰놨기 때문에, 예, 택배가 없이 그냥 육만 원. 한정수량 오십 개 했고요. 근데 오십 개가 안 될 것 같은데 <laughs> 사십팔 개, 사십팔 개 정도 될 것 같은데. 어, 그리고 선글라스 세 개, 선글라스 세 개, 릴 두 개. 자, 이 다섯 개가 지금 메인, 메인이겠죠.
예. 우라노 울트레인. 자, 울트레인 사, 그리고 우라노, 그리고 안경 세 개, 다섯 개. 자, 이 다섯 개를 뭐 걸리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하시면 됩니다, 저한테. 일단은 일단 구성품은 이렇고요. 어, 걸리신 분들은 자, 릴 두 개, 선글라스 세 개, 다섯 개는 걸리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기업이 맞춰가지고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뭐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른 거는 뭐 다 이제 구성, 기본 구성품이고요. 앞전에는 그 코바 했을 때는 빅베이였거든요. 빅베니까는 조금 문제가 되더라고요. 아, 이게 빅, 이게 한마디로 이거지. 빅베는 구매자가 취소한 게 열두 개가 넘어요. 엄청 많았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다 팔고 마지막에 아, 약간 눈태 맞았습니다. 예. 확실히 빅베이트는 안 쓰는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, 그러니까 일단은 나 안 쓰니까 약간 이제 물론 뭐 행운이 걸려서 릴하고 선글라스 걸리면 좋겠지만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어 내가 사용하지 않는 걸 굳이 이래서 취소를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신중하게, 어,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어, 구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것들은 뭐 지금 이거는 전부 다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라 가지고 뭐 언제든지 뭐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용사장님, 음, 사, 사지 마세요. <laughs> 예? 사지 마. <laughs> 용사장님 사지 마요. 아니, 우리 가게 손님들 중에 몇 명 있는데 꼭 삽니다. 사지 마. <laughs> 다른 사람 사게 사지 말라고요. 아니, 이거를 좀 같이 즐기고 같이 살 사람들이 있는데 이 가-, 괜히 맨날 사시는 분들이 못 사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맨날 사시는 분들은 조금 참고 뭐 앞전에 구입 못 하신 분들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. 앞전에 그 선글라스나 이 릴하고 이런 거는 전부 다 몰빵이 서울로 갔어요. 저는 대전 위로는 다 서울입니다. <laughs> 뭐, 아, 뭐 안산, 뭐, 뭐 경기도, 뭐 평택, 뭐 다 그 위쪽이더라고요. 야, 이게 그런 거 보면은 우리 구독자들이 다 전국에 있다라는 거, 전국에 있으니까 항상 든든하네요. <laughs> 자, 이번에도 어, 랜덤박스 준비해봤는데 아마 요번 랜덤박스 끝나고 진짜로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낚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 다리가 진짜 다 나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빨간 날 좀 겹쳐가지고 아마 다음 주에 조금 한번, 한 번쯤은 촬영하지 않을까. 예, 그리고 이제 물도 보기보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뒤집어져가지고 나는 가라앉는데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보기보다 지금 물을 많이 찼는데 가라앉는 게 제법 빨리 가라앉아요. 그러니까 비가 지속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서 순간 비가 물 많이 내렸다 가라앉는 거라서 한 삼 일 됐거든요. 지금 오늘 수요일이니까 삼 일 됐는데 굉장히 많이 가라앉았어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번 주말이면 물이 좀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. 어, 보기보다 물이 이게 위에서 더 안 내려오네. 빨리 안정화됩니다. 다행인 것 같아요. 한번 이번 주말에는 한번 낚시 가셔도 충분히 가을 배스 낚시, 그러니까 가을의 느낌의 배스 낚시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, 어, 이렇게 종합 럭키박스 한번 <laughs> 만들어 봤습니다. 종합 럭키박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종합 럭키박스. 어, 이 판매를 하고요. 이거는 똑같습니다. 한정수량이 오십 개가 안 될 것 같아요. 사십여덟 개. 이게, 이게 다 하면 내가 시킨 것까지 다 와봐야 되겠지만 한 사십여덟 개? 네, 사십여덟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한 다섯 개. 요거는 뭐 행운에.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취소, 취소할 생각 하지 마시고 조금만 고민하시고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항상 최선을 다하는 루어어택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우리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자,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